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선하증권 중에서 실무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House BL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BL은 선주가 한 컨테이너 기준으로 발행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한 컨테이너 안에 여러 명의 하주의 물품이 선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포워더 회사가 그 컨테이너의 수하인이 되고요. 선주는 포워더 회사 앞으로 하나의 master BL을 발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포워더 회사는 그 master BL로 물건을 찾고요. 그리고 나서 실제 화물을 받는 하주 앞으로 BL을 재발행하게 됩니다. 이때 포워더 회사가 발행하는 BL을 House BL이라고 합니다. 실제 무역거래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특히 신용장 거래에서 House BL이 수리되기 위해서는 LC상에 House BL Acceptable 또는 Forwarders BL Acceptable과 같은 문언을 삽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House BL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렸는데요. House BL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습니까? 오늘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